요거 요거 전 전전에 어, 신 신민족주의 시대라는 책을 썼어요. 민족주의라는 게 뭐냐? 예, 뭐 민족주의는 뭐 하도들 많이 하셔가지고 그런데 그거는 제가 아시아 민족주의는 빼놓고 그 아시아가 아닌데 민족주의를 쭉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민족, 한국, 중국, 일본을 포함으로는 아시아에 대한 민족주의는 따로 하나 책을 쓰려고 욕심을 내서 이제 남겨놓고, 그래서 그 역사 공부를 하는데, 에, 우리가 역사 공부의 이 목, 목적이 뭐냐, 목적이 뭐냐 하는 건데, 그 뭐 여러분들 다 잘 아시는 건데 그냥 제가 이제 제 머리 정리하느라고 그 소위 말해서 그 랑케가 얘기하는 그 말하자면은 역사는 그 있는 그대로, 어? Wie eigentlich gewesen이지 뭐 여기다 무슨 뭐 뭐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하면 안 된다 해서 이건 말하자면은 어, 그 객관적인 객관적인 사, 역, 역사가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그 역사를 할 때는 사실은 그 객관적이고 이런 게 그게 있을 수가 없어요. 어떤 사관이 있어야 돼, 사관이. 사관 없이 한다는 건 그건 그 말이 안 돼. 그래서 그 특히 이제 민족주의를 하는데 모든 나라들이 이게, 예, 이게 조금 강하게 하는 데가 있고 약하게 하는 데가 있고, 요즘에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중앙아시아에서 우리 쫓겨온다고 하는데 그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이 러시아에서 독립하면서 제일 먼저 한 게 바로 시작을 한 게 언어, 말 찾는 거, 자기네 말 찾는 거. 그리고 역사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나라를 만드는데 역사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그 저 카자흐스탄이나 우즈베키스탄 가면은 여태까지는 그 러시아 정부에서 그냥 레닌 스탈린을 저거 배웠지 자기네 민족의 무슨 뭐, 어? 옛날 유명했던 양반들은 오히려 역적으로 배운 거야, 역적으로. 어? 반란이나 하는 놈으로 이렇게 배웠는데 이게 그냥 민족의 영웅이 되는 거예요. 그 역사의 정자리에 이제 가서 앉는 거죠. 그래가지고 굉장히 강조를 해요. 그러니까 신생 국가일수록 민족주의를 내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이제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는 거는 이 국가라는 거를 바탕으로 해서 여기 이제 민족주의를 하는데, 에, 우리 한국의 경우에는 에, 물론 우리 우리 그 저 선배들 말씀입니다만은 그 뭐 신채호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분이 민족사관을 이제 다 가지고 오셨는데, 우리는 어, 불행으로 이 식민지라는 걸 경험을 해서, 어? 우리 민족주의에는 그 식민지 사관이 들어가 있는 이게. 예? 그래서 그거를 에, 이제 요, 요거는 이제 우리나라 특이한 거로서, 에, 여러분들 이거 뭐 이거 여러분들도 이거 다 아시는 얘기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무슨 그저 우리 저 우리 우리 선생님들 generation이죠. <laughs> 선생님 generation 이분들이 이 젊으셨을 때 일제시대 조교로 시작을 하셨는데, 이분들이 이제 한국사를 정리를 하시면서 일본 사람들의 지시를 받아요. 그래서 일본 사람이 세 가지를 지시를 해줍니다. 한국사 너희 역사는 짧다라고 해라. 짧다라고 해라. 그래서 신석기부터 하지 구석기는 우리가 없어요. 그렇게 우리가 이제 <laughs> 우리, 우리 양반들이 배웠는데, 그다음에 너희 나라는 육백 번 이상 침략을 받았어도 다른 민족을 치지 않은, 다른 민족을 침략하지 않은 선량한 민족이라고 써라. 선량하지. 근데 그거는 바보라는 소리예요. 그리고 육백 번을, 왜 우리가 육백 번을 당해요? 국경지대에서 늘 싸웁니다. 국경을 접하고 있는 한 싸울, 싸우지 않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때리기도 하고 치기도 하고 뺏기기도 하고 뭐 늘 국경에서는. 지금 안 그래요? 지금 아주 그냥 지도에다가 이렇게 딱 그어놓고 좀 벽을 싸, 싸고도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싸움을 하는데, 옛날에 벽도 없었을 때 이게 내 땅이 네 땅이야. 얼마나 싸웠어 서로. 어? 그거는 침략이 아닙니다. 그걸 침략이라고 하면 그 말도 안 되고, 우리가 침략을 당했다면은 일곱 번 당한 것밖에 없어. 수도 뺏긴 거, 그 당한 게 그 침략을 당한 건데, 원나라 때, 예? 그 다음에 임나 때, 병자호란 때, 일제, 이거 몇 번 안 돼. 이, 이게 침략을 당한 거지. 국경에서 토닥거리는 게 침략이 아니야. 이거는 전쟁도 아니야. 그래, 그렇게 해라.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배웠어. 선량한 민족이야. <laughs> 그 다음에 너희는 단결을 못해. 너희 민족은 사색당파 봐. 늘 무슨 뭐, 어? 동서론 아니었다가 뭐 하면은 뭐, 뭐, 노론 소론 했다가 말이지. 뭐, 뭐 했다. 너희 나라는 단결을 못한 민족이다라고 해라. 이 셋을 아주 지시를 했어. 그대로 썼어. 그걸 우리가 지금까지도 배우고 있는 거야. 지금까지도. 응? 그래서 에, 특히 이제 우리가 그 한국사 이제 일반, 일반적으로 우리가 다 그러려니, 어, 그러려니 했는데, 그 역사 얘기는 여러분 잘 아시죠?
그 해방이 돼가지고 미군이 들어왔어요, 한국에. 그 미국 군인 중에 고고학을 한 친구가 하나 있었어. 이 친구가 저 저기에요, 저기 저 어디지 저 저 워커힐 그 그 호, 그 응? 어, 워커힐 호텔 있는데 그 근방이에요. 그, 그 거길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돌을 하나 봤는데 이게 예사돌이 아닌 거야. 그 친구 눈에는. 그 이걸 가지고 서울대학 고고학과를 왔어. 그리고 김월용 선생한테 이거 저 구석기 아니에요? 그랬더니 에이, 우리나라 구석기 없어. 우리나라에 신석기부터 있다고 우리 배웠어. 이 구석기 없어. 그 이상한 돌멩이 하나 가지고 왔어. 이상하게. 그랬더니 이거 자꾸 저 사람 이름 거론해서 죄송합니다. 손보기 선생이 조교를 했었어. 손보기 선생. 연세대학에 계시던 이 양반, 야, 야, 이리 와. 돌, 이 돌이래니 나를, 나를 주고 가. 그래서 미군이, 아, 그래. 아, 그 뭐, 이거 괜히 저 고고학, 한국의 고고학자가 이거 아니라고 그러니까 뭐 아닌 거지 뭐. 그래서 손보기 선생이 달라고 그랬더니 주었어. 손보기 선생하고 딱 들고 미국 갔는데. 고고학.